어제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산에 갔다 오시면서 이서 주라고 갖고 오셨어. 그게 뭐냐면 군밤이야. 뭐라고?
엄마.
군밤. 군밤 먹어볼래요?
응.
어, 먹어볼까?
응. 아빠랑 daddy.
음.
엄마랑 아빠랑 어디 되는 거야? 아빠, 엄마, 아빠랑 아빠 하나.
음. 어, 아빠 하나 먹어? 어, 고마워. 이서도 먹어봐. 이서 입에 쏙 넣어봐. 응. 입에 쏙 넣고 먹으면 돼.
아니고
음?
고구마.
고구마처럼 생겼어?
응?
고구마처럼 생겼어?
리비어보다도?
음?
리비어보다도?
아, 구워서 그렇게 좀 새까매진 거야.
응?
먹어봐.
엄마, 아빠. 할아버지가 엄마랑 이거 나를 먹을 거예요.
음. 어.
못 먹어?
먹어, 이서봐. 이서 먹어봐.
야, 먹어. 이거 먹자 한국.
음.
엄마? 엄마 찾으죠?
이서야, 군밤 어때?
응.
군밤 어때?
응.
군밤 어때? 군밤 맛있어?
엄마.
군밤 맛있어?
엄마.